출처, 수원대 이택호 교수 특강 사진 경상남도 농업기술원 제공. 이택호 교수 청년 농부들의 경영 마인드를 업그레이드하다. 2024년 7월 10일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에서 수원대학교의 이택호 교수가 청년 농부들을 대상으로 특별 강의를 진행했다. 이 특강은 농업경영 체계화와 회계기초에 대한 교육으로 청년 농부들의 경영 마인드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중요한 자리였다. 이택호 교수는 청년 농부들에게 체계적인 경영 방법과 기본적인 회계 지식을 전수하며 미래 농업의 성공을 위한 필수적인 역량을 강조했다. 농업경영 체계화와 회계기초의 중요성. 농업경영 체계화와 회계기초는 현대 농업에서 필수적인 요소이다. 체계화된 경영은 농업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택호 교수는 농업경영 체계화를 통해 농부들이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생산 과정을 최적화할 수 있음을 강조했다. 또한 회계 기초 지식은 재정관리를 통해 경영의 투명성과 신뢰성을 확보하는 데 기여한다. 이를 통해 청년 농부들은 보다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농업 경영을 실현할 수 있다. 이택호 교수의 특강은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이 주최한 청년농업인대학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진행되었다. 이 프로그램은 청년 농부들의 경영 능력을 향상시키고자 마련된 교육과정이다. 2024년 7월 10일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에서 열린 이번 특강에는 청년농부, 농업경영인, 농업담당 공무원 등 다양한 참석자들이 모였다. 이택호 교수는 특강에서 농업경영 체계화와 회계기초에 대한 중요성을 설명하며 실질적인 사례와 함께 경영 전략 사례를 소개했다. 강의는 참석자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열띤 질의 응답으로 이어졌다. 출처, 수원대 이택호 교수 특강 사진 경상남도 농업기술원 제공. 청년 농부들이 직면한 주요 경영과제. 청년 농부들은 다양한 경영과제에 직면해 있다. 첫째, 자금 조달의 어려움이다. 농업 초기 비용이 많이 들고 금융기관으로부터의 대출이 쉽지 않다. 둘째, 효율적인 생산 관리이다. 기후변화와 예측 불가능한 날씨로 인해 농업 생산성이 크게 영향을 받는다. 셋째, 시장 진입과 판로 개척이다.
농산물의 판매 경로를 확보하고 지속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것은 큰 도전이다. 이택호 교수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체계적인 경영 계획 수립과 기본적인 회계 지식이 필수적임을 강조했다. 이를 통해 청년 농부들은 보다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농업 경영을 실현할 수 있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의 교육 프로그램 소개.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은 청년 농부들을 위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이번 특강이 포함된 청년농업인대학 프로그램은 청년 농부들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실질적인 경영 능력을 배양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프로그램은 최신 농업기술 경영 전략, 마케팅 기법 등을 포함한 종합적인 교육과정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택호 교수의 농업경영 체계화와 회계 기초 강의 외에도 다양한 전문가들이 참여하여 청년 농부들에게 실질적인 지식과 기술을 제공한다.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 청년 농부들은 지속가능한 농업 경영을 실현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질 수 있다. 청년 농부들의 경영 능력 향상과 미래 농업의 발전 가능성. 이택호 교수의 특강을 통해 청년 농부들은 경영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었다. 농업경영 체계화와 회계 기초에 대한 지식은 농업 현장에서 즉시 적용 가능한 실질적인 내용이었다. 청년 농부들은 체계적인 경영 전략을 통해 자원 활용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회계 관리를 통해 재정의 투명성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다. 이는 농업 생산성 향상과 지속 가능한 경영에 큰 기여를 할 것이다. 더불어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의 지속적인 교육 지원을 통해 청년 농부들은 미래 농업의 선도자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갖추게 되었다. 특강의 성과와 이택호 교수 소개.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은 청년 농부들의 교육과 지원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원장 정찬식의 지도 아래 농업기술원은 최신 농업기술과 경영 전략을 제공하여 청년 농부들의 성공적인 경영을 돕고 있다. 이번 특강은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청년 농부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 이택호 교수의 특강은 청년 농부들에게 큰 성과를 남겼다. 농업경영 체계화와 회계기초에 대한 실질적인 교육은 청년 농부들의 경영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청년 농부들은 이번 특강을 통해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보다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농업 경영을 실현할 수 있게 되었다.
이택호 교수는 수원대학교의 경영학 및 부동산학 전공 교수로서 농업 경영과 관련된 다양한 연구와 교육을 진행해왔다. 그는 청년 농업인 교육뿐만 아니라 강소농 후계농 경영진단 역량 및 컨설팅 등 농업 경영의 여러 분야에서 전문성을 갖추고 있다. 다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택호 교수는 해당 분야에서 명성을 얻었으며 관련 기관들로부터 초빙 요청이 많다. 그의 깊이 있는 지식과 실질적인 조언은 청년 농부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으며 이번 특강에서도 빛을 발했다. 출처 경상남도 농업기술원 본관 정경도 기술원 제공.